이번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는 에이다 코인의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차근차근 분석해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시면 에이다의 현재 위치와 전략적인 대응 포인트까지 함께 짚어볼 수 있으니 끝까지 꼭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현재 에이다의 가격은 천백팔십이 원 선에서 거래 중입니다. 오늘 하루만 놓고 보면 소폭 하락한 흐름이지만 차트를 길게 놓고 보면 꽤나 흥미로운 구간에 진입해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금일 고가는 천백구십칠 원, 저가는 천백칠십이 원이며 이십사 시간 거래량은 약 팔천오백만 수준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거래대금도 천억 원을 넘기며 꽤 견고한 유동성이 형성된 상황입니다. 차트를 자세히 보면 에이다는 사월 말부터 유월 중순까지 꾸준한 하락세를 이어오다가 칠월 들어 본격적인 반등에 성공한 흐름이 눈에 띕니다. 특히 칠월 중순 이후 장대 양봉과 함께 거래량이 터지면서 팔백 원대에서 천사백 원대까지 단기간 급등했던 구간은 시장 참여자들의 관심을 끌기에 충분했죠. 이후 천삼백 원대를 정점으로 단기 고점을 만들고 현재는 눌림 조정을 거쳐 천백오십 원에서 천이백 원 사이의 바닥 다지기 흐름으로 전환된 모습입니다. 즉 강한 상승 이후 되돌림이 이어지고 있고 현재는 박스권 하단 테스트와 지지선 확인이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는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기술적으로 보면은 현재 위치는 굉장히 민감한 자리입니다. 주요 지지선은 천백오십 원, 또 강한 저항선은 천삼백 원대로 형성되어 있으며 이 중간에서 캔들이 횡보 중입니다. 즉 이 구간을 이탈하느냐 돌파하느냐에 따라 추후 방향성이 달라질 수 있다는 의미죠. 이십 일 이동평균선은 현재 가격과 근접하게 붙어 있으며 단기 골든크로스가 발생할 수 있는 자리도 도달하고 있습니다. 만약 여기서 거래량이 동반되며 상승 돌파가 나온다면 다시 한번 천삼백 원 돌파 시도, 더 나아가 천사백 원대 재진입도 노려볼 수 있는 위치입니다. 즉 거래량을 보면은 칠월 중순 급등 당시 약 일억 구천만 에이다 이상의 거래량이 찍히며 강한 매수세가 유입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후 조정기간 동안 거래량이 줄어들었고 지금은 다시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서서히 늘어나는 모습입니다. 이 패턴은 흔히 눌림목 바닥 다지기 구간에서 자주 나타나는 형태로 추가 상승을 위한 에너지를 축적하는 모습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천백오십 원이 깨지지 않는다면 매수세가 다시 붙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최근 이슈를 살펴보면 에이다 생태계의 핵심인 카르다노의 스마트컨트랙트 확장성과 관련된 소식이 주요 포인트입니다. 특히 히드라와 미드나이트 프로젝트의 진전이 주목되고 있죠. 하이브리드 구조의 사이드체인을 통해 확장성과 보안성을 강화하려는 시도는 카르다노의 고질적 약점이었던 거래 속도와 네트워크 활용성 문제를 해결하는 방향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분기 발표된 CIP 육십팔 업데이트 역시 NFT 및 고급 스마트컨트랙트 활용에 대한 개선으로 해석되며 개발자 커뮤니티의 활발한 피드백을 이끌어낸 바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 에이다는 아프리카 지역과의 교육협력 및 블록체인 기반 인증 시스템 사업 확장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코인 투자 자산을 넘어 실사용 사례가 꾸준히 늘어나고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이처럼 실제 활용처가 꾸준히 확대되고 있다는 점은 중장기적 투자 관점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마지막으로 전망에 대해 짚어보겠습니다.
에이다는 여전히 시총 십 위권 내에 자리 잡고 있는 메이저 알트코인입니다. 즉 시장 전반이 상승 흐름을 보일 경우 동반 상승 확률이 높고 시총 규모가 크기 때문에 급등보다는 완만한 우상향 흐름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거죠. 특히 현재처럼 중장기 지지 구간에서 가격이 횡보하면서 거래량이 다시 조금씩 늘어나는 모습은 흔히 말하는 세력의 물량 모으기 구간일 수 있습니다. 이런 구간에서 장기적인 시각으로 접근한다면 당의 반등뿐 아니라 추후 큰 추세 전환이 나왔을 때 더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자리로도 해석할 수 있겠죠. 정리하자면 어, 현재 에이다는 천백오십 원 지지선 위에서 바닥 다지기 중이며 천삼백 원 돌파 여부가 향후 방향성을 결정지을 중요한 분기점입니다. 거래량 흐름과 기술적인 위치상 이 구간에서의 눌림은 오히려 기회로 작용할 수 있으며 에이다 생태계의 기술 개발과 실사용 사례가 꾸준히 확장되고 있는 점도 중장기 보유자에게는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합니다. 지금부터 이 이미지 하나로 여러분의 투자 전략, 아니 코인 시장을 바라보는 시선 자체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일단 맨 위부터 보겠습니다. 문자로 세력 전송. 굉장히 단순하죠? 어디 복잡한 절차 없어요. 문자 하나, 딱 한 단어, 세력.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로 문자 한 통만 보내시면 됩니다. 아, 그냥 세력이라고만요. 그럼 끝이에요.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이 직접 코인 시장에서 실전 정보, 진짜 움직이는 정보, 그리고 실제 세력의 매집 타이밍까지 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걸 제가 왜 이렇게 강조하느냐? 뭐 코인 시장에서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정보와 타이밍입니다. 어, 누가 먼저 알고 있느냐, 누가 먼저 움직이느냐, 그 차이 하나로 수익과 손실이 갈립니다. 근데 그걸 대부분은 뒤늦게 알죠? 뉴스 뜨고 나서 이미 올라간 뒤에 보고 따라가요. 그러고 나면 항상 물립니다. 그래서 꼭대기에서 잡고 뭐 저점에서 던지는 매매. 근데 반대로 어, 저 세력은 어떻게 할까요? 이미 물량을 모으고 있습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요. 그 물량을 어디서 매집했는지, 그 매집 흔적이 차트에서 어떻게 드러나는지, 그리고 그 종목이 지금 어떤 흐름으로 움직이려는지, 이 모든 걸 우리가 사전에 포착할 수 있다면요. 이 이미지를 다시 보세요. 금전적 요구 X, 급등 코인 정보, 세력 매집 정보, 매수 매도 타점. 여기 적힌 문장 하나하나가 제가 실제로 매일 여러분께 드리는 내용입니다. 중요한 건 첫 번째 줄이에요. 금전적 요구가 없다는 것. 맞습니다. 이건 유료방 아닙니다. 돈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냥 문자 하나 보내면 됩니다. 어떤 조건도 없고 가입비, 이용료, 월회비 그런 거 없습니다. 딱 문자 하나만으로 그래서 여러분은 지금 이 시장에서 가장 빠르고 가장 실제적인 정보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 줄 보세요. 급등 코인 정보. 하루에도 수십 개, 수백 개 코인이 오르고 내립니다. 근데 그 중에서 정말 급등을 앞둔 코인을 어떻게 찾느냐? 그게 바로 세력 정보에 달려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력은 그 코인을 올릴 준비를 할 때 미리 매집부터 시작하거든요. 그리고 그 매집의 흔적은 차트에 남습니다. 거래량, 특정 가격대에서의 반복 매수, 이동평균선 이탈 후 재돌파, 또 여러 가지 신호들이 차트에 쌓이죠. 그걸 보고 저희가 포착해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이게 감으로 찍는 게 아니에요. 분석이고 데이터 기반 전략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기 보이죠? 세력, 매집 정보, 매수 매도 타점. 이게 핵심입니다. 자, 코인을 언제 사야 할지, 언제 팔아야 할지, 이거 잘못하면은 수익은커녕 큰 손실입니다. 근데 이걸 확신 갖고 매매하기가 어렵죠? 저희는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숫자로 드립니다. 얼마에 사야 되고, 어디서 분할 매수 들어가야 되고, 목표가는 어디고, 손절 라인은 어디인지, 그래서 모든 게 다 정리돼서 갑니다. 이건 그냥 종목 추천이 아니에요. 매매 전략을 통째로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 하나 더.
이미지 오른쪽 보이시죠? 히든 종목 자료. 이게 뭔지 궁금하시죠? 여기엔 단순히 시중에서 다 알려진 종목이 들어있는 게 아닙니다. 세력 매집이 시작된 지 얼마 안 된 아직 대중에게는 잘 알려지지 않은 종목, 하지만 조만간 큰 움직임이 예고된 종목들이 여기에 담깁니다. 이건 유료방에서도 공개되지 않습니다. 실제 저희가 내부적으로 체크하고 시장 흐름과 매집 타이밍을 보면서 추려낸 자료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추천드린 종목들 중 다수가 짧은 기간 내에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낸 사례도 있습니다. 물론 그중 일부는 눌림이 나오기도 하지만 정확한 진입 시점과 리스크 관리 전략까지 함께 드리기 때문에 초보자분들도 부담 없이 따라오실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정보, 이 모든 분석과 전략 문자 한 통이면 됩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여기에 문자 보내세요. 내용은 딱 한 단어 세력, 그리고 혹시 문자 말고 카톡이나 텔레그램이 더 편하신 분들은 코인 육육일일 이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셔도 무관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동일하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세력이라고 메시지 주시면 곧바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어요. 여러분, 투자라는 건 타이밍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타이밍이 여러분 계좌의 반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늘상 뉴스 보고 따라가는 매매, 커뮤니티에서 떠도는 정보, 감으로 들어가서 물리고 손절하고 그런 매매 이제 끝내야죠. 실제로 저 세력이 뭐 매집하는 종목, 매수 타점이 명확하고 매도 전략까지 세워져 있는 종목, 그 정보를 매일 아침 무료로 받아볼 수 있는 기회, 지금 이 영상에서, 이 이미지에서 바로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이 시스템을 운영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이제서야 진짜 투자를 시작하는 것 같다고 말해주셨습니다. 왜냐면 이제는 감이 아니라 분석으로 매매하고 운이 아니라 전략으로 수익을 내기 때문입니다. 한 번만 경험해보세요. 이게 왜 확실한지, 왜 지금 들어와야 하는지 바로 체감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말씀드립니다. 문자로 세력이라고 보내주세요. 지금 시작하면 내일 시장에서 당신은 이미 남들보다 한 발 앞서 있는 겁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기회는 움직이는 사람의 것입니다.